증명해도 되냐고요. 저거 하나 더.
저 마이크 끄세요.
아니,
마이크 끄세요.
이게 말이 되냐고요, 이게.
마이크 끄세요. 저,
박선원이 케이블타이 시연을 하자 부승찬이 빵 터져버립니다.
잠깐 나와보세요. 자, 이겁니다. 요 앞에 까만 거 보이시죠? 이게 코브라 케이블 타이예요. 이거 뽑아 보여줘. 저겁니다. 저걸로 문 잠글 수 있어요? 이게 특전사 전용 미제 코브라 케이블 타이에 이게 문 잠글 수 있어요? 그 다음에 저쪽 왼손에 들고 있는 거 일반적인 케이블 타이예요. 저거 칠공칠이 들고 왔던 거예요. 저 갖고 와봐요. 이게 당겨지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거는 무슨 문을 잠궈요? 빠집니까 이게? 빠져요? 네? 그래가지고 헌법재판소를 능멸해? 하나 더 줘봐요. 아니 이렇게 이렇게 마구제비로 능멸해도 되냐고요. 저거 하나 더.
저 마이크 끄세요.
아니
마이크 끄세요.
이게 말이 되냐고요, 이게.
마이크 끄세요.
아니 이렇게 이렇게 마구제비로 능멸해도 되냐고요. 저거 하나 더.
저 마이크 끄세요.
아니 되냐고요, 이게.
마- 마이크 끄세요. 저 아니.
하여튼 내란 범놈들은 돌대가리들인가 봐요. 그러니 실패했지.